안녕하세요, 하늘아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 이번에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공수 내려주신다고 하는데 신령님 말씀 어떻게 되시는지 저희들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응. 돼지띠 이동수가 있네. 팔, 구, 십.
어떻게, 어떻게. 팔, 구십 이동수가 어느 쪽이 좋은가요, 그러면?
음. 뭐 이사도 있고
네.
직장을 옮기겠어요.
아, 직장을 옮기겠어요?
어, 이직을 하겠어.
아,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뭔가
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는 하는데 어, 조금만 더 때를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직장 이동 좋아요?
직장 이동은 좋아. 어, 월급 올려서 가야지.
네. 아, 그게 언제쯤이 제일 좋을까요?
구월달.
그러면 이번에 구월달 돼지띠 분들 굉장히 운이 좋은 아,
구월달, 십일월달. 어, 그때 흐름을 타서 아마 가게 될 거야.
아, 그럼 문서운도 들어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네, 이번에 돼지띠 분들 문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치? 문서? 그냥 작은 문서.
네.
작은 문서 잡을 수 있어.
아, 막
큰 문서는 조금 기대하지 말고.
기다리던 문서 이런 것들은
음. 아, 근데 뚜렷하게 들어오진 않아. 잡을 듯 말 듯 해.
아, 잡을 듯 말 듯해요?
응.
에휴, 그래도 막 뚜렷하게 막 운 좋아진다 이런 날짜 이런 건 있잖아요.
아, 문서는 십일월, 한 십이월쯤 좋아지는데, 그래봤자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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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운이 없으니까.
뭐 하늘에서 뭐 떨어지거나 그런 건 없나요?
아, 로또? 기대 버려.
아이고야, 돈만 나가요.
돈만 나가. 음.
아유.
거기에 욕심 부렸다간 돈만 나가.
음. 그러면 이번에 돼지띠 분들 막 문서도 힘들고 뭐 그나마 사업하기도 그렇게 쉽지도 않고 그나마 뭐 금전운은 좀 풀릴까요, 그러면?
음, 고만고만해.
음.
고만고만해. 돼지띠는 좀 이, 삼 년 좀 지나야 될 것 같아. 그때 되면 조금 내 입에서 웃음소리가 나올 것 같아.
그러면 돼지띠 분들 한기 관재 관재 없어요?
간재 없어. 음.
막 생겼던 분들, 갑자기 생겼던 분들.
괜히 싸움 나서 시비 걸어서 그렇지.
음.
스스로 지 무덤을 파네.
아이고야.
음.
그러면 이 관재가 좀 풀릴까요? 이번에 하반기.
아, 관재는 뭐 꽉 막힌 관재나 이런 건 없어.
음.
근데 매사에 조심하는 돼지띠야. 겁도 많아.
몇 월에 특히 조심하라 이런 것들, 아니면 조, 언제 풀린다 이런 얘기 해주시면 감사하죠.
십일월?
아, 좋아지나요? 나빠지나요?
조금, 조금 좋아져요, 씨.
좋아져. 아, 근데 이거 좋아진다고 볼 수 있어?
음, 뭐지, 갑자기
욕심을 버려라.
욕심을 버려라.
음, 욕심을 버려라.
음,
한도 끝도 없다.
한도 끝도 없다.
음, 작은 거라도 만족하고 살아라. 포기할 건 포기할 줄 알아야지.
아이고. 자, 그러면 이번에 돼지띠 분들 하반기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아, 있는 거나 잘 잡어. 자꾸, 자꾸 새로운 여자한테 찝적대지 말고. 있는 거나 잘 잡아. 뭐 내 주머니 속에 넣지도 못하면서 뭐 자꾸 딴 데다 눈을 돌려.
있는
왜? 자꾸 딴 데다 눈 돌리지 마.
여자들은요? 여자 돼지띠들은 어떻게 될까, 그러면?
그랬지? 얘네들 한눈 잘 안 파는데.
얘네들 한눈 잘 안 팔아요?
음.
아, 그럼 이번 하반기 뭐 새 인연이라던가 재회라던가.
어, 재회해.
재회 언제쯤이요? 언제쯤?
팔월달.
아, 그쯤에 운이 좋아져서 연락이 오는 뭐 소식운 이런가?
술 먹고 전화 오겠네?
아이고야. 잘 잡으면 또 잘 될 수 있을까요?
되지?
아, 돼요?
되지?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건강은 어떻게 될까요?
아, 돼지띠 건강은 좀 조심해야 돼. 많이 조심해야 돼.
많이 조심해야 돼요.
음,
음, 왜요, 왜요, 왜요?
어, 조금 오장육부가 별로 그렇게 좋, 좋지는 않아.
음, 좀 검사를 해야 될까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음, 정기검진은 꼭 받아야 돼.
음. 아, 검진을 받으면 큰일 없이 넘어갈 수 있을까요?
음, 근데 좀 제때제때 자꾸 미루지 마.
네. 아, 네.
특히 위쪽, 위, 간, 음, 위간,
뭐, 간, 뭐, 알겠습니다.
대장, 위간, 대장.
음, 알겠습니다. 그럼 제때제때 검진 받고 이번에 하반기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더 궁금하신 부분은 하늘아씨 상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